현장 건축으로 지어진 퓨전 한옥 주택입니다.
외부에서 봤을 때도 이게 한옥일까?
네.
혹은 이게 목조주택일까?
갸우뚱할 것 같아요. 이건 특이하다.
네. 사장님께서 특별히 좀 건축주님이 좀 강조하셨죠. 기둥이 올라가고 <laughs> 보가 걸리고 이런 또 대궁이 걸리는 이 짜임의 구조는 본인은 좀 고집하셨고.
네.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죠. 자, 손님이 와서 머문다고 하면은 굉장히 대접받는 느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색다른 공간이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전라남도 강진, 네, 강진의 현장 건축으로 지어진 퓨전 한옥 주택입니다. 이 주택을 만든 회사는 캠핑제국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금방 아실 겁니다. 강원도 영월에 있는 영월 한옥협동조합에서 전라남도 강진까지 현장 건축으로 내려와서 지어진 집입니다. 자, 이사님, 강진까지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영월에서 강진은 거의 대각선으로 끝 아닌가요?
네. 네, 그렇죠. 한 5시간 좀 넘게 걸립니다.
근데 현장 건축을 하신 거죠.
네.
자, 일단 이게 평수가 몇 평입니까?
24평.
전에 저희가 영월에 그 있는 모델하우스가 요거랑 같은 건데 약간 달라요.
네.
제가 지금 봤을 때.
네.
어떤 게 좀 달라진 거죠?
네. 우선은 그 영월에 있는 모델 하우스는 툇마루를 뒀는데, 그래서 이제 그 실외 공간, 실내 공간이라기보다는 실외 공간이 좀 4평 정도가 더 있었는데, 이제 여기 사장님은 그 공간을 최대한 확장해서 모두 다 내부 공간으로 만드셨죠.
네. 아, 네. 아, 내공간을 가자. 저는 그때 그 툇마루를 되게 좋게 봤었는데, 아, 이분께서는 그냥 없애버리고 실내로 다 통합, 네, 넓게 해달라, 실내를 더 넓게.
예, 예, 좋아하셨죠. 예, 예, 맞아요. 네. 네.
자, 물론 다 사람마다 다 이제 취향과 성격이 다른 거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외형적으로 좀 달라졌고, 지금 보면 지붕 쪽도 좀 색깔 좀 다른 것 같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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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연도금 징크에 여기는 이제 마그네슘까지 합금된 징크이기도 하고요.
네.
거기에 이제 색깔을 좀 더 이분이 원하시는 취향에 맞춰서 색깔을 선택하셨고, 외형으로 보자면은 특히 저희는 이제 목구조를 한옥식 하동의 기둥돌이 보 이런 부분을 외부에서는 좀 숨기려고 하는데요.
네. 네.
이분은 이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노출을 하셔가지고 외부에서 봤을 때 한옥식 목구조에 징크 지붕이 되어 있는 좀 더, 네, 퓨전이죠.
아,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양 완전히 퓨전이죠.
외부에서 봤을 때도 이게 한옥일까?
네.
혹은 이게 목조주택일까? 뭐 이렇게.
갸우뚱할 것 같아요. 이건 특이하다.
예.
샤시도 보시면 약간 독특한 구조로.
예, 그리고 이제 최대한 채광을 좀 받으려고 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벽체 마감재도 세라믹 siding을 써서 이렇게 이제 한옥의 목구조와 벽체를 또 세라믹 siding으로 마감하는 게 저희가 보기에는 좀 제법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부분이고, 또 이제 초석은 한옥의 초석을 그대로 살리고 또 그 옆에 이제 고막이 부분은 이렇게 검은 벽돌로 치장을 해서 일종의 좀 한옥적인 요소도 있고 또 이제 현대식 요소가 이제 절묘하게 어떻게 보면 좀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봐도.
자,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원래 툇마루가 있어야 될 부분을 이제 실내를 확장을 해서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라서 이 공간을 좀 더 활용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이분은 이제 이 공간은 또 수전도 있고 문을 열면 바로 나와서 여기 이제 데크를 깔 수도 있고 나중에 여기서 이제 가벼운 파티 같은 것도 할 수 있도록 예, 계획이셨어요.
그렇죠. 그래. 그런 걸 하시려는 목적인 것 같아요.
쪽에 어닝을 달거나 그런 걸 설치를 하면 이제 그 어느 정도 햇빛도 가릴 수 있고 이런 요소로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빗물받이까지 징크로 다 뺐네요, 이쪽으로.
예, 예, 맞아요. 색깔 다 맞춰가지고 그렇게 처리했습니다.
이 조명도 이렇게 있으니까 밤 되면 더 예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실내에 지금 등도 보이고요, 외부에서.
네.
자, 이거는 지금 창호 같은 건 어떻게 돼 있나요, 지금?
창호는 이제 기본적으로 저희가 쓰는 창호는 삼중유리 단창이고 시스템 창호예요.
네.
뭐 유리는 지금 이거 보시면 KCC 유리를 쓰는데 바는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만든 바인데 열 관류율이나 이런 게 나쁘지 않아요. 거의 1등급인데 0.8 8대 정도니까 굉장히 좋은 수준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거 하나로도 웬만한 이중창 이상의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네. 여기 원목도 지금 일단 코팅을 좀 하신 것 같아요.
예, 이제 우리나라 육송을 썼고 이제 여기에는 그 oil stain 칠로 마감을 했고요.
여기. 네. 네.
이제 그 목재와 이질적인 재료가 만나는 세라믹 siding이 만나는 공간에는 중간에 실리콘으로만 마감을 해보면 실리콘이 터지기도 하거든요. 마감재를 한 번 더 대줘서 이게 수축 팽창을 할 때도 여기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처리를 했습니다.
아, 하여튼 뭐 신구의 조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중간에 이제 보완을 좀 해줘야 되겠군요.
네. 예.
네. 이 벽돌 부분은 이렇게 하신 것도 센스 있게 예쁜 것 같아요.
아예 이제 한옥적인 요소죠.
네.
이제 한옥은 이렇게 초석 위에 기둥을 세우는데 그런 요소를 최대한 살린 거고요. 밖에서 봤을 때 또 그 초석 옆으로는 쭉 그 고막이 부분이라고 한옥에서 하거든요.
네.
이 부분을 또 한옥식으로 처리를 해서 아랫 부분은 되게 예쁘게 한옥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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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내려와서 보시게 되면은, 자, 이게 현장 건축인데요.
네.
총 기간은 얼마나 걸렸습니까, 이게?
저희는 여기 현장에서는 좀 2달, 날씨가 좀 받쳐줘서 2달 반 정도에 지금 거의 내부에서 마감 공사를 하고 있어요.
2달 반.
네.
뭐 자재값이 인상되고 막 계속 변동이 생겨서 지금 정확한 금액을 좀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네.
네.
이분은 저희가 작년에 계약을 했고 작년부터 좀 준비를 했어요. 물론 2달 반밖에 안 걸렸지만 겨울 내내 준비를 했고, 그래서 이렇게 짓는데 이분은 대략 이제 1억 7천 정도 드셨는데 이제 부가세 별도에 지금 하게 되면 저희가 견적 볼 때 지금 계약하신 분들은 대략 한 2억 정도까지 돼요.
네, 현장 건축으로. 네. 아, 그렇죠.
자재비 상승도 있고 인건비 상승 이런 게 있어서 저희가 작년에 계약을 했기 때문에 올해 인상된 가격으로 다시 재계약을 하거나 받지는 않았고요.
네네.
그렇게 해서 이분은 좀 아무래도 좀 경제적으로 이 집을 지었다고 할 수 있죠.
사실 이제 이렇게 뭐 다 현금으로 지을 수 있는 집도 있겠지만 요즘에는 또 이제 대출도 많이 또 실행을 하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이런 것도 주택이기 때문에 가능하죠.
네, 그렇죠. 가능하고 이제 농가주택과 관련된 대출 상품도 있고 기본적으로 대출, 그러니까 주택과 관련된 대출 상품들이 있고요. 또 짓고 있는 과정에서 신용보증을 통해서 중도금과 잔금을 그렇게 대출로 처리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있어요.
네. 그런 것도 이제 문의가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뭐 현금으로 집을 지은 사람 거의 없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도 활용해 보면서 이제 자신만의 세컨 하우스.
네네. 네.
근데 이거는 세컨 하우스 개념도 있지만 주거도 가능한 상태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죠?
들어가 보시면 아마 훨씬 더 주거 용도에 맞추셨고요.
네, 네, 네.
사장님께서 그 여러 가지 안목이 좀 있으셔가지고 다른 마감재라든가 이런 거 좀 이제 저희도 그렇지만 사장님도 여기 건축주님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
음, 음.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뒤로 이제 샤인머스켓 농장을 하시려고, 예, 사장님이.
아, 저쪽에 여기에 샤인머스켓 하우스예요.
예, 예.
크네.
예, 이제 이 농사를 짓기 위한 일종의 이제 그 농가, 이제 농가주택인 거죠.
주택. 아, 농가주택으로.
셈이죠. 예.
아, 그렇게 또 담보 설정이 될 수 있겠군요.
네, 뭐 이분은 예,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죠.
네. 네, 그렇죠.
사실. 예.
그렇게 살 수 있는 주택. 그러니까 알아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알아보고 이렇게 자기의 여건에 맞게끔 상품을 찾을 수가 있겠군요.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가보시면 또 이렇게, 네.
네,
뒤에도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네, 네,
네, 집 뒤쪽으로, 예, 뒤쪽으로는 이제 조그맣게 보일러실을 만들었는데요.
요거는 이제 기름 보일러로, 네, 이렇게, 네.
네, 이분은 이제, 이거는 이제 서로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다양하게 이제 난방의 재원은, 에너지의 재원은 어떤 걸로 하실지 선택하실 수 있고,
그렇죠. 네. 네. 이게 이제 전반적으로 목구조 형태잖아요. 지금 이제 나무 기둥이 있고 세라믹 siding이 나와 있지만 이 안쪽에 이제 합판 들어가고 단열재 들어가고.
네, 네, 네. 일단 단열재들이, 예. 기본적으로 단열재는 뭐 가성비가 좋은 그라스울을 선택하실 수도 있고, 이분이 이제 그라스울을 선택하셨고, 이제 뭐 비용에 따라서 뭐 요즘엔 폼도 많이 선호하고 있고요. 정말 이제 고급으로 가면 목소매 단열재까지 좀 단열재들은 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거 선택사항으로 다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몇 티 정도 들어가는 거예요, 벽체는 지금?
벽체는 여기는 이제 그 어떻게 이제 그 남부 지역인데요. 저희가 이제 충분히 좀 더 고려를 했고, 지금은 여기는 이제 전체적인 벽 두께는 200 정도 돼요.
아, 200 정도.
20cm 정도 되고, 그 정도면은 중부 2지역 정도 돼요.
이 지역 정도까지는.
예.
여기는 뭐 전라남도 강진이기 때문에, 네.
여기는 남부니까 이제 강진인 걸 고려해서는 조금 더 많이 좀 들어갔죠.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처마까지 이렇게 나와 있고. 이 집은 실내를 봐야 됩니다. 실내를. 좀 더 한옥스럽습니다. 사실 외형은 그렇게 막 한옥 많이 티나진 않거든요.
예. 사장님께서 특별히 좀 건축주님이 좀 강조하셨죠. 측면에서 봤을 때 기둥이 올라가고 <laughs> 보가 걸리고 이런 또 대공이 걸리는 이 짜임의 구조는 본인은 좀 고집하셨고, 그게 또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저희도 좀 저희도 나쁘지 않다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실내 들어가 볼 텐데요.
예.
지금 건축주분께서 좀 일부 입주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일부 공사 중이기도 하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100%까지는 아닌데, 아, 출입문도 이렇게 전자락 도어인데 여기 나무를 지금 대주신 거죠?
예. 출입문은 이제, 예. 예, 여기 이제 한옥식 일종의 판문 형태로 짜맞춤으로 해서 됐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여기 맞춰갖고 이렇게.
예, 예.
아. 여기 한옥 느낌이 훨씬 들게 <laughs> 문 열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출입구입니다.
입구 쪽부터. 아, 이게 지금, 3단으로 열리는, 네.
예.
근데,
삼연동 문으로 중문을 설치했고요. 들어오시면 이제, 예, 예, 편백으로 처리했고, 이제 신발장을 이렇게 놓고요.
여기 또 편백나무로 또 입구 쪽은, 네. 이렇게 하고서, 자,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와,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주방. 자, 여기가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이거든요.
예, 예.
네, 지금 이제 물고기도 키우시고 이제 그런 친구들이신데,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죠.
<laughs> 예.
자, 지금 저걸 상량식을 하신 거죠?
예, 사장님께서 상량식 날 저렇게 상량문을 써 오셔서 이렇게 붙이셨어요. 근데 저것도 예, 나름대로 예쁘더라고요.
프린트를 하신 것 같아요. 네. 한옥의 느낌이 물씬 나는, 그리고 저기 위에가 이제 다락방식으로 처마가 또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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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락입니다.
저기 처마라 그러나요? 저걸 뭐라고, 처마가 아니라,
저쪽에서 사람이 이제 낙상을 할 수 있으니까 난간을, 예, 이제 난간을 대줬는데, 이제 한옥에 이제 계자 난간을 좀 더 간소화해서 만든 난간입니다.
네, 난간을. 네.
네.
여기서부터 저기 상량 도리까지 얼마죠?
예, 저희 도리까지, 종도리까지 대략 한 4m 조금 넘는 것 같습니다.
4m 더 되지 않을까요?
한 4.5m 정도?
4쪽 엄청 높은 거예요.
예. 너무 높으면 또 사람이 약간 불안할 수 있는데, 또 다른 요소들과 적절하게 한옥의 다양한 그런 자재들이 만나서 좀 안정감을, 그러니까 개방감 있게 시원하면서도 안정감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건 한옥 스타일은 저렇게 이제 받치고 있기 때문에 부담, 아까 말씀하신 위압감이라는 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위압감이나, 예, 예, 그렇죠.
네, 오히려 예쁘고 바라봐도 지치지 않는, 네, 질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
그리고 이제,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벽지도 지금 한옥 스타일로, 네, 벽지를 마감을 했고, 이게 지금 보시면 이게 문인데,
예, 예, 예.
닫아보시죠. 닫아보시면 이게 보통은 반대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빗살 이게 무늬가,
이제 그쵸. 보통 한옥에서는 문을 달면 이런 창살이나 이런 것을 밖으로 보이게 하는데, 사실은 이제 어차피 바깥에는 우리가 샤시를 두니까 거북살을 하셨고요.
네, 샤시가 들어갔지.
이제 사장님께서 좋아하시는 거북등살. 예전에는 이제 장수를 기원하면서 거북 등 모양의, 예.
지금 협동조합에서 이 문도 생산 같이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랑 같이 협업하고 있는, 예, 그런 공장이 그 창호 공방이 따로 있습니다.
아, 업체가 있죠. 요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쪽에서. 예.
약간 한번 창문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샤시가 있는 문을 보시면 이렇게 열게 되면은, 자, 밖의 경치를 이렇게 감상할 수 있고, 통유리로.
아, 예. 예. 이제 걸려서, 예.
네, 이런 느낌인 겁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창으로 둘렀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채광을 위해서 저쪽은 따로 한식 그 창살을 두지 않고 좀 시원하게 통유리로 처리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샹들리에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등을? 네, 이렇게 고르신 거예요.
네, 등은 이제 사장님께서 직접 선택하셨는데요. 예, 이제 그러니까 이런 등을 달 수도 있고 조금 더 현대화된 LED 등들도 있고 한데 그건 좀 취향에 따라서 저희가 사장님들이랑 상의를 합니다.
네, 건축주분께서 충분히 이제 고를 수 있다. 난방은 그냥 기름 보일러였잖아요. 엑셀 깐.
네, 이분은 이제 그렇게 선택을 하셨고 바닥 마감은 마루는 이제 강화마루를 선택을 하셔서 강화마루를 깔아드렸습니다.
자, 네.
그리고 이쪽은 이제 그 한옥의 목구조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필요에 의해서 이런 기둥이 좀 생길 수 있어요.
아, 기둥이 하나 생기네요.
이제 왜냐하면 다락이 없으면 없어도 되는데 다락의 하중을 받기 위해서 이 기둥이 이제 그 보가 크게 가로질러 가는데 중간쯤에 이렇게 섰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더 생뚱맞게 공간에 좀 답답함을 주면 좀 그러는데 이제 이런 공간을 활용해서 집을 조금 운치 있게 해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했는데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다른 데에 비해서 초석을 조금 더 높게 써서 아예 돌이 실내에서 보이게 처리를 했어요.
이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쪽에서 마감을 하고 일부 이제 가전제품들이 들어와서 이제 공간을 차지하는데요.
주방.
뒤쪽으로는 이제 주방을 설치하셨고 이쪽으로 이제 다용도실.
네. 네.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네.
자, 한번 열어봐 주시죠.
다용도실로 들어가는 문이고요.
아, 이렇게.
예.
다용도실은, 건조기랑 세탁기로. 네.
예, 그리고 다용도실에서 아예 밖으로 나갈 수 있게도 처리를 하셨고, 예.
아, 출입문도 있고요. 네. 화장실은 하나인가요, 이 집은?
예, 사장님은 이제 여러 번 고민하시다가 공간에 대비해서 화장실을 두 개 놓는 거를 끝까지 고민하셨는데, 이제 이번 여기서는 이제 하나로 하시는 걸로.
건축주분께서 하나로 하는 거로.
예.
이게 지금 부부, 이제 은퇴하신 부부 두 분 쓰시는 거니까.
예, 예. 네, 이렇게.
아, 이렇게. 여기 지금 공사 중입니다. 네, 등이 없어서.
예, 등을 좀 달고, 예.
네, 이렇게. 화장실 하나로.
예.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가시면 이쪽이 이제 안방.
자, 안방. 자.
아래층에는 좀 공간을 최대한 넓게 쓰고 대신에 방을 하나를 뒀습니다.
아, 방은 하나로.
네.
어차피 이제 실제 쓰는 사람들의 이제 숫자가 있는 거니까.
예, 이제 여기 건축주, 이 집의 주인분은 주로 거의 1년에 거의 대부분을 두 분이서 일단은 이 공간을 활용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로, 지금은 이제 도배 마감 작업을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와. 방을 보시면,
사장님께서는 이제 침대를 두지 않으시고 옛날 전통 방식으로 이제 요를 깔고 생활하시는 걸로 좀 생각을 하셨고요.
아, 네. 건축주분이 굉장히 좀 센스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런, 예, 예,
미적 감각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소품들 보시면 다 갖다 놓으셔서, 네, 그리고 또 자개장인 같이, 자개장은 아닌데 자개장 느낌이 드는,
예, 장도 이런 자기의 일부를 자개를 둬서 하는 이제, 예, 장이 있고요.
네, 그렇게 있고, 이게 붙박이장이죠.
이제 여기는 붙박이장, 예, 열면은 이제 개인적인 그런 게 있으니까 살짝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을.
네, 네, 이렇게. 아, 예쁘다. 근데 살린 거예요, 문이 다 일부러?
예, 이거는 이제 합판인데요.
네.
저희가 좀 낙엽성 합판을 써서 좀 더 문양이 있는 걸 좀 썼고요.
이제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안방인데 안방은 일단 포인트가 이쪽 붙박이장 쪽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집 자체가 남향인데 서쪽으로 지는 해가 여기가 되게 운치가 있어요.
그리고
저쪽으로 바닷가도 있고.
아, 저쪽이죠.
그래서 예, 일부러 이제 서쪽 강진만으로 쭉 해가 넘어가고 바닷가도 보여서 이제 서쪽이긴 하지만 이 창이 예, 서쪽에도 창을 두었고요.
네. 강진. 네.
최대한 한옥과 어울리는 그런 한지들을 직접 여러 개 놓고 좀 고르셨고, 그런 저희도 이제 선택하신 게 확실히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서 멋지셨습니다.
둬서 포인트로. 네. 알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 모델하우스 보는 것보다 실제 구매하신 분, 건축하신 분의 집에 와서 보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예. 예.
여기도 보시면 원래 모델하우스 계단에서 가팔랐거든요.
예, 그렇죠. 이제 보시면 몇 가지 이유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여기는 모델하우스처럼 집에 단차가 내부에 있는 건 아니었고, 여기는 이제 거실과 방과 부엌이 같은 높이로 쭉 이렇게 처리가 됐고요.
아,
대신에 이제 사장님은 구두를 놓지 않으셨으니까 단차가 있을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처리를 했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계단은 저희랑 계속 협의하시면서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 한번 접어서 올라가도록 했고, 저 밑에 쪽으로는 이제 보일러실로 처리를 했고요.
네네네. 아, 아까 보일러실이 저기 있던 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올라가 보시면은, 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훨씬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계단도 힘들 수 있으니까 완만한 게 좋겠죠.
예, 예.
네, 그래서 올라가면서 이 느낌을 보게 되면 굉장히 이제 웅장하게 보이신데 지금 작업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예, 지금, 예, 여기 도배 작업, 이제 막바지 작업을.
네, 잠깐만 방해하지 않고 잠깐만 보겠습니다.
예.
아유, 괜찮습니다. 제가 잠깐만 볼게요. 네, 조기를 보시면 이제 포인트가 이쪽이죠.
예, 이제 여기서는 거실, 여기 2층에서, 2층 다락에서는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되는 셈인데요.
네.
그러니까 1층과도 자연스럽게 그 소통을 할 수 있고, 저쪽, 여기서도 저쪽 바깥을 볼 수 있게, 이제 저쪽 창문이 정확하게 여기서 딱 보일 수 있도록 외부가 이렇게 처리됐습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여기 다락방이라고 하지만 여기에 앉아서 의자 놓고 앉아서 한잔 하기에 딱 그 <laughs> 좋은, 네, 저 바깥을 내다볼 수가 있으니까.
네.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괜찮죠.
네.
맞습니다.
저는 이런 나무 구조 이게 너무 좋아서, 네, 굉장히 멋스러워 보입니다.
네. 아, 예.
이게.
예, 여기 사장님께서는 이제 다락을 어느 정도 냈냐면 이제 양쪽으로 다 다락을 최대한 이제 확장을 하셨어요.
그래서 네. 이쪽도 지금 방이 있죠. 다락방이 하나 있죠.
네, 네,
네. 지금 불이 켜지나요? 작업 중이긴 한데 바닥 좀.
네.
아, 예.
예, 그렇게 하면은 이제 최대한 이쪽에서도 다락을 형성해서, 그러니까 일종의 다락에도 이제 방이 두 개가 있는 셈이 되는 거죠.
그래서 네. 아.
거실이 있고.
그렇죠. 예, 다락방이 두 개가 있으니까 뭐 게스트가 오더라도, 네, 머물 수가 있고 여긴 또 네, 스카이창으로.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 좀 답답할 수 있으니까 스카이 창을 통해서, 예, 좀 채광도 받고 밤에는 이제 별도 볼 수 있게 이렇게 처리했고, 주로 이제 환기라든가 이런 것을 위해서는 이쪽에 이제 창을 두고 이쪽도 좀 더 채광도 더 받고 바깥 풍경도 좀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
네. 네. 다 1등급, 예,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예.
여기 다 1등급 유리가.
예.
3중 로이 유리 들어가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45mm 정도 됩니다.
아, 그게 들어가 있는.
네. 서까래 같은 경우에 구하기가 육송을 구할 수 있을 때는 육송을 쓰고, 육송을 구하기 조금 더 어려울 때는 이제 낙엽성 서까래를 쓰기도 하는데, 지금은 낙엽성 서까래로, 우리나라 이제 작은 소나무들은 좀 구하기 쉽지 않을 때가 많거든요. 네, 근데 이제 좀 구해지면 좀 그것도 쓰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저희가 그 올라와서 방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여기 보가 밑으로 보이지 않지만 보가 깔려 있을 거고, 보 위에 이제 대공이라는 걸 세워서 이렇게 거는데, 보통 대공이 하나가 가거나 그러는데 이제 문을 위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대공을 두 개를 세우고, 이거를 이제 그 문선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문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네. 한지 느낌으로.
예, 한식문을 달아서, 예, 예, 저기 이제, 예, 전통 정자살 문을 만들어서,
네. 예뻐요. 네. 이 공간. 네. 손님이 와서 머문다고 하면은 굉장히 대접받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이게 색다른 공간이 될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쵸.
네, 추억이 될 것 같고.
여기로 들어오면은 다락이긴 하지만 조금 더 차분하게 있을 수 있고, 예, 또 이제 주인 댁과의 또 어느 정도의 같은, 예, 공간에서 조금 더 거리를 둘 수도 있고, 열고 여기 거실로 나가면 1층과도 바로 소통하고, 예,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거리도 있고. 네. 반대쪽에 있는 다락방도 똑같은 거죠?
예, 동일한 구조고, 이제 여긴 경치가 이쪽보다는 저쪽 아까 서쪽으로 아까 강진만이 보이고 그래서, 예, 네,
네. 한번 가볼까요? 네, 거기가 좀 핵심인 것 같은데. 자, 여기가 옆에 방인데 아까 말씀하신 강진만이 보이나요?
네, 예, 네, 저쪽으로 보이시면 다 바다들.
아, 그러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여기 사장님께서는 그 이 아래층이 이제 그 건축주 주인분의 방이고 그렇긴 하지만, 여기에 이제 건축 주인 방 위에 또 방을 하나 다락방을 둔 이유가 이제 이런 풍광을 좀 즐기고 싶으셨던 거죠.
네. 아, 강진만의 바다를.
그러니까 그 여기가 이제 이 전체 집에서 가장 이제 아름다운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네, 네. 아, 그럼 안방 안 쓰시고 다 일로 올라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면 이사님 이거 지금 현장 건축할 때 이 목재들은 다 영월에서 운송해 오신 거예요?
네. 예, 저희가 영월에서 다 치목을 해가지고 여기서 바로 조립만 할 수 있도록 준비를 다 해서 가져와서 한옥을 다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경량 목수팀들이 들어와서 나머지를 이제 작업을 추가를 하고 지붕, 전기랑 지붕 작업을 하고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아, 작업하고 그렇게 해서 2달 정도 작업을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예, 두 달 거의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뭐 비가 왔던 기간 또 이제 이런저런 이유로 조금 빼면은 사실상 현장에서는 두 달이면 거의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 현장을 들어가기 위한 준비 작업을 대략 저희가 한 달 반 정도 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여기입니다. 가슴에 딱 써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laughs> 영월 한옥협동조합이라고 검색해도 나오고요. 네, 전화하시면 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
네, 전화번호는 033-372-6050, 6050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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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실제 구매하시고 설치하시고 건축하신 분의 집을 보는 게 훨씬 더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걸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퓨전 한옥의 아마 국내 유일한 업체가 아닐까 싶어요. 네, 이렇게 만드시는 업체가 거의 없거든요.
네, 지금은 한옥을 끊임없이 우리 시대에 한옥의 아름다움을 살리면서도 예, 저희가 이제 우리 시대에 원하는 요구 조건들을 맞춰가면서 예, 한옥과 이제 자연스럽게 접목해가는 거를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퓨전으로. 네, 알겠습니다. 영월 한옥협동조합 이사님과 같이 말씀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